네, 오늘은 오월 십오일이에요. 오월 십오일. 평일인 완전 월요일날 저녁 일곱 시 사 분에 선셋 드라이브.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사 분에 선셋 드라이브입니다. 해가 진짜 많이 길었어요.
되게 많이 길어졌어.
예, 예. 그동안 좀 저, 장염, 장염을 아파가지고 <laughs> 드라이브 못 나오다가 좀 나아져가지고 나왔어요. 예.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강공원 갔다가 차를 못 대가지고 나왔어요, 진짜. 요즘에 한강공원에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고요. 월요일이잖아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한강, 저희는 한 시 이 차로 오는데 한 시 이 차 쪽으로 해서 한강 가는 분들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왜 한강에 그게 됐을까? <laughs> 진짜.
날씨가 좋잖아.
아니, 예전에는 한강, 날씨가 좋을 때 한강공원 간다는 생각 아무도 못 했을 것 같은데, 언제부턴가 공원으로, 한강공원으로, 남산공원으로, 특히 한강공원으로, 예, 한강공원으로 많이 오시고, 전체 한강 지역이 다, 진짜, 예.
라이프 스타일이 공원, 공원 문화. 그래서 전 지역이
주차장에다가, 막 주차, 주차장에서 그냥 텐트만 피고 있는 거야. 그 위에 뭐라, 루프 텐트라 그러나? 그런 거 피고 있고 그냥 하루 종일 있다가, 왜냐면 좀 한강공원이 그래 주차비가 좀 저렴하거든요. 특히 전기차 타고 오면 진짜 저렴하기 때문에. 좀 많이 바뀌긴 바뀌었어요. 라이프 스타일이 진짜로.
많이 바뀌었어.
예. 꼭 어디를 안 나가더라도 이 도심 속에서 공원을 찾는 문화가 좀 서, 서, 서구적으로 바뀌었다 그래야 되나? 좀?
엠지 세대들이 좀 많이
음, 음, 선, 선진국형이 아니라 서구 스타일로 좀 바뀌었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 합리적인 소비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허세, 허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확실히 좀 바뀌긴 바뀌었어요. 중간이 없어, 중간이 요즘은.
맞아. 양극화돼 있어.
예, 양극화돼 있어요. <clears throat> 또 요즘은 또 월요일 다 쉬는 가게들이 많아가지고 간만에 갈라서, 예, 되게 많아요.
어, 월요일 날 문 닫는 데가 되게 많아.
아, 저녁 일곱 시에 선셋 드라이브가 대단하죠. 예. 오월 달에.
날씨 좋다.
예. 바람도 안 불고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좋아요, 지금.
오늘 날씨 좋아.
네, 네, 좋습니다.
이런 날은 왠지 난전에 야장에 앉아가지고 너무 좋죠.
어디 가는 거지?
그래서 모르겠어요. 생각해 봐야죠. 잘 보이죠? 네. 올해는 미세먼지가 되게 많았는데 오늘은 괜찮아요. 어, 오늘은 특이하게 한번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한번 해방촌으로. 이제 올라가는 건 안 보이겠죠? 요즘 저희도 해방촌에 되게 자주 와요.
맞아.
네. 서치에 올렸는데 잘 안 보시긴 하는데 햄버거집 루프탑에서 햄버거도 먹고, 예, 어, 참 좋아서 조회수가 안 나와요.
뭐 잘못됐어도 조회수가 안 나와.
그래서 이, 왼, 오른쪽은 경리단 길이고 왼쪽으로 가면 해방촌이에요. 예전에 백종원 삼 대 천왕의 그 해방촌 시장 나왔었죠? 거기입니다. 오히려 경리단길은 요즘 사람들이 없고 해방촌은 되게 넓어요. 지역이. 지역이 많이 넓어가지고 동네 구석구석 좀 탐방하는 재미가 좀 있어요.
경리단은 오히려 좀 밋밋하지.
경리단길하고 경리단 하나잖아요, 길이. 근데 해방촌 올라가면 그 오거리가 있어. 위에 올라가면 오거리로부터 쫙 이렇게 갈라지는데 곳곳에 숨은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밌지, 재밌어.
한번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남산하고 같이 엮어서.
걸어 다녀야 돼.
네, 무조건 걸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오거리에 올라가시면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다 차를 좀 일찍 와서 세우시고 돌아다니시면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거기 주차장도 루프탑이야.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주차장도 루프탑이에요. 네. 동네니까 스포츠백에 끄고 노멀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관광객들도 오겠지만 주로 여기 사시는 외국인분들이 많아요. 그냥 여기서 이제 사는, 거주하는. 그래서 좀 분위기가 이런 명동 이런 데하고 좀 다릅니다. 명동은 이제 관광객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냥 사는 사람들, 네, 사는 외국인들이 많은데요.
아, 명동은 완전 이제 관광객 다시 바뀌었더라고.
이 해방촌도 이 언덕 골목마다 이 가파르기가 장난 아니에요. 이화동 거의 수준이에요. 근데 이화동은 운치가, 여기는 운치가 없이 진짜 좀 삶의 현장 같은 그런 데가 많아요. 좁은 데가. 잠수교집 이 호점이고요. 여기가 해방촌. 이 요즘은 여기 다 이렇게 야외에서 먹게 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고 음식 냄새 되게 많이 나요. 피자, 뭐 파스타, 햄버거. 오른쪽에도 햄버거집 유명한 집 있었는데 지나가고.
냄새나, 지금.
뭐 남들 말로 삼, 뭐 해방촌 삼 대 햄버거집이라고 있긴 한다는데 모르겠어요.
있어. 어.
<laughs> 그건 진짜 다 가봤는데 뭐 그냥 뭐 그래.
햄버거는 뭐 다 맛이 다 거기서 거기야.
저는 햄버거 싹 좋아하진 않아요.
롯데리아 새우버거 더 맛있어.
햄버거는, 햄버거는 롯데리아 새우버거.
<laughs>
그게 최고입니다, 저는.
어,
여기도 햄버거집이에요.
러스트레스.
예. 여기는 야채 같은 거 안 들어있죠, 그죠? 짠 패티?
어, 어, 패티, 패티.
좀 튀겨줘야 되듯이, 좀 튀겨내듯이 조금 얇은 패티? 뭐 정통 미국식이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뭐, 좀 작은 것 같은데.
근데 좋아하시는 분 좋아, 좋아하시는 그 백푸드 트럭도 가봤지만 그냥 저냥 저는 고기 햄버거 중에서는 지금은 없어졌지만 옛날 신세계 짜니로켓, 짠, 짜니로켓 그런 거는 좋아하지 지금은 없어졌어요.
비슷비슷해. 우린 장이렇게 좋아해.
신세계 강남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 건물들이죠, 진짜. 예. 하나하나 가게를 꾸며가지고 저 좀만 저거 넘어가면, 예, 예, 루프탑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어, 리모델 딱 해가지고.
저 조금만 어두워지면 다 위에서, 예, 술 마시고 음식 드시고, 예? 그리고 또 뭐냐 공연도 하고 막 그래요. 예. 그거 공연하는 거를, 예, 여기 오른쪽에 주차장이고요.
여기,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지.
공연도 하고 그것도 다른 건물에서 보기도 하고 그래요.
아, 참.
여기가 해방촌 오거리예요.
정말.
여기서 남산을 올라와도 돼요.
여기로도 많이 오는데.
이게 전방 카메라를 켜주면서 일부러 앞에 이게 오토 홀드 있는 거는 진짜 엄청난 겁니다. 스포츠카에 오토 홀드 있는 거.
아, 오토월드 진짜.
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노을지는 남산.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이거든요.
어, 요즘 여기 돈 등을 달아. 여기 되게 예뻐.
이게 우리 서울 사람들은 남산에 잘 안 가잖아요. 근데 간만에 남산에 가보면 또 재밌어요. 네.
재밌지.
옛날 사람들은 이제 뭐 이렇게 등산한다 생각 안 하잖아요. 옛날에는 차가 올라갔으니까. 근데 지금은 버스 아니면은 이제 등산을 해야 되는데, 예.
차 걸어서 많이 가지.
걸어서 가도 재밌을 거예요.
올라갈만 하잖아.
네. 저는 가끔 가다 이게 남산도서관이잖아요. 여기 라면 먹으러도 와요. 구내식당에. <laughs> 그냥, 그냥.
라면도 너무 좋아해.
예, 예. 그리고 이 안에 가시면은 뭐 안중근 의사 기념관이 있는데 정말 잘 해놨습니다. 사람들 여기다 차만 세고 남산 가시는 것도 좋지만 안중근 의사 기념관 가보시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저는 공중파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홍진경 씨가 뭐 찾는 그런 거 있어요. 뭐 어떤 할머니 찾는 거 용산에서 갑자기 이 성함이 기억이 안 나네. 그 동상도 여기 안중근 의사 기념관 그 주차장에 있어요. 그 계단 쪽에 내려가는데 그 사진도 위안부 할머니 찍으시고.
알아야지 뭐 아는 만큼 보이는 거지.
네. 저는 원래 알고 있었어요. 네. 방송 나오기 전에. 차를 가끔 거기 세우기 때문에 이거 뭐지? 제가 어떤 도색을 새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에 이 남산, 남산동까지 여기가 백이십삼 번지인가? 모르겠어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가 엄청 떠가지고 <laughs> 낮에 오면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제 사람 심하다.
예, 지금은 없는데 낮에 오면 장난 아니에요.
줄 쫙 서지.
예. 이제 모둠도 없어지고 이제 예, 예.
없어졌어. 이게 그냥 어, 차 나오면 그냥.
단순화됐어요, 메뉴가 많이. 네, 어쨌든 뭐 위험하죠.
근데 이게 뭔가 장사가 잘 되면 있던 메뉴가 없어져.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게 되게 안타까운 게, 뭐 유튜버 분들이야 뭐 어때, 뭐 의도가 어땠든 간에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몰려버리잖아요. 천천히 몰려, 갑자기 몰려버리면 주인네들이 힘들어하고 하던 메뉴를 안 해요. 집중하게 되다 보니까 안 합니다.
잘 나가는
예. 그래서 지금은, 지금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생선가스 없어지고
어, 생선가스도 없어요. 모-, 보통 이런 데는 다 모둠이 있거든요. 함박스테이크, 생선가스, 돈가스 있는 그것도 없어지고.
어 없어졌어.
예. 안, 안 좋아요. 좀 유튜버 분들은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 데는 좀.
저희가 자주 가는, 저번에 말씀드렸나? 미소의 집이라고 떡볶이, 동네 맛집이에요. 진짜 동네 집. 동네. 예. 아실 거예요. 여기 사-, 사셨던 분들. 김밥을 정말 좋아하는데, 언제 갔든지 김밥도 안 해요. <laughs> 이제.
아, 내가 그제 꼬마김밥 되게 좋아하는데.
예, 꼬마김밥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어, 아,
또 누님이 계속 말아주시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해요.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사람들 몰려드니까.
김밥 좋아하는데, 김밥.
그렇습니다. 아, 정말 간만에 미세먼지 없이 남산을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
날씨 좋다.
네, 날씨가 오늘 바람도 하나 안 불고 정말 좋은, 반팔 입고 다니는 정말 좋은, 예, 정말 좋은 날씨예요.
좋다, 좋다. 반팔. 여기다 이제 등산 다니면 되게 예쁘겠다, 그치?
네, 네, 네. 갈 때는 이제 경리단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노을이 정말 예뻐요. 안 보이지만. 그런데 다 카페들도 많거든요. 바로 들어가는 카페. 가격은 있지만 이런 데는, 예, 한번 가보시는 거예요. 여기가 노을 보는 데고. 근데 이 아래 바로 내려가면 그 햄버거집 바로 있어요. 백스트 트럭이니까, 예, 바로 여기 있고요.
내려가면, 내려가면. 내가 여기 맨날 지나갈 때마다 햄버거 냄새가 막 코를 찔러.
그러니까 여기 지나, 예, 여기 지나가면, 예, 햄버거 냄새가 딱 나는, 나는 딱 그 지점에 햄버거집 있어요. 찾아드리고 있죠. 여기는 야외 식물원 주차장이거든요. 여기서도 올라갈 수 있어요. 주차장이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공영 주차장이라 그 가격이 안 비싸요.
이게 뿔을 닫아야 되지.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경리단길이고요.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근데 보면은 이렇게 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버튼으로. 뭐가 있나 없나 보면서. 이게 <laughs> 안 보여요. 아래가 안 보여요.
차가 낮다 보니까.
구일일은 낮아가지고 버튼에다가 저장을 해놓으면 카메라를 킬 수 있습니다. 핸들 스위치에 저장을 해놓으면 편리해요, 되게. 제가 말씀드린 구일일은 단점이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점이 없어요.
맞아. 단점 없어.
예.
너무 좋아.
단점이 없어요. 뭐 운전을 하면은 좀 뭐 오락하는 것 같아요. 오락하는, 그냥 오락하는 것 같아요.
운전하면 더 좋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확실히 경리단길은 사람이 없죠. 물론 똑같이 평일이긴 하지만 여기도 공영주차장이 있어요.
없어, 없어.
좀 내려가면 사람이 좀 없긴 없어요. 음, 확실히. 여기도 루프탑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파스타집도 바뀌었더라.
그래요? 참 세상이 금방 확 바뀌는 것 같아요. 확실히 경리단에서 해방촌으로 사람들이 많이 갔어. 여기도 공영주차장이 여기 있죠?
가서 뭐니 뭐니 해도 강남역이 사람이 제일 많다.
아, <laughs> 그렇긴 하죠. 근데 좀 강남역은 좀 삶의 현장이고, 예.
<laughs> 넘사야, 거기는.
버스가 안 간다는, 버스가 사람이 걷는 것보다 느리다는데 안 다니죠.
그죠, 사람.
확실히 경리단길에 확실히 사람이 없긴 없네요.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문을 안 닫았나?
아니요, 일곱 시 이십 분, 삼십 분인데 문을 안 열면 잘못된 거죠.
지금 망해, 망했나? 망해.
경리단길의 약점 중에 하나가 내려가면은 좀 차가 막혀 있다는 거, 신호 때문에 그런 게 좀 안, 안 돼서 요즘은 경리단길보다는 해방촌으로 많이 내려와요. 근데 사람이 없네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그 스타벅스 스벅이 들어왔더라, 결국에.
새로 생겼어?
스벅이 들어왔더라, 결국에. 한동안 비어있다, 여기도 있죠.
맞아.
그리고 여기서 가까운데 저희가 아침에도 올려, 쇼츠를 올렸지만 명화원 중국집이 아주 가까이 있어요.
영화도 맛있지.
한번 가보세요. 뭐 가격도, 가격도 싸고 나름 가볼만 합니다. 명화는 근데 워낙 좀 유명하죠. 안동만점은 덜 유명해 하더라도 명화원은 하도 떠들어대가지고, 예, 여기저기서 일곱 시 반인데 이 날씨가 이래요.
명화원이 더 훨씬 유명하지.
<laughs> 특이하지.
대박이야.
잠수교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조물이 어떻게 보면 멋지죠?
멋있어.
네, 진짜 멋지죠.
옛날에는 잘 몰랐는데 요즘은 다 이런 것도 다 새로 보이고 그러더라.
아니, 한강공원은 사람들이 많이 와요. 예전에는 그냥 잠수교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잠수교고 그냥 뭐 비 올 때 잠기느냐 안 잠기느냐 뭐 그 정도 그런 의미였는데 지금은 여기서 광고도 많이 찍고 얼마 전에 루이비통 쇼도 여기서 하고 이 런웨이, 여기가 런웨이예요.
그냥 잠수교일 뿐이었는데 잠기는 어 <laughs> 잠수교가 잠겼나? 막 이런. 아, 루이비통 쇼도 했잖아 여기서. 어, 어, 맞아.
네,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인식도 바뀌고 운동도 진짜 많이 하시고 핫플이에요.
여기 핫플이야 핫플. <laughs>
자전거 타시는 분들 꼭 여기 건너 다녀요.
핫플이잖아.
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저기 보, 여기 안 보이겠지만 저기 보이는 데가 통닭을 팔아요. 일 층에서.
세빛둥둥섬 옆에?
네, 세빛둥둥섬 말고 오른쪽에 무슨 마길나가 있거든요.
어, 맛있다 맛있다.
근데 거기에 통닭하고 맥주를 팔아요. 일 층에서. 싸요 또. 네. 한번 가보시고, 새벽 둥둥섬만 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 가서 <laughs> 가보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그거 아시죠? 여기 맨날 여기, 여기거든요. 그게 뭐지? 배 타고서 이제 돌고 또 돌면서 이게 치킨 배 위에서 먹는 거. 이름 기억 안 나는데 딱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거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다시 할걸요, 아마. 예전에 그 코로나 때 안 했었는데.
나 그거 재밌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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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예인들이 많이 했, 했었죠. 다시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또.
문보트 막 이런 것도 생겨.
예. 지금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왼쪽을 보잖아요.
어, 장난 아니다.
사람이, 아, 이것도 찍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 특히 잠수교를 기점으로, 아, 북에서 남을 건널 때, 왼쪽, 그러니까 새벽 동경섬이 아닌 왼쪽.
사람 진짜 많다. 이런 데를 보일러나? 여기, 여기 사람들 좀 있는 것 같아.
지금, 여기 지금 개미, 저 뭐 이렇게 제발 줬는데, 깜짝 놀라실 거예요.
봐봐. 여기로 보면 다 사람이다.
월요일인데, 사람이 진짜 깜짝 놀라실 정도로 많아요. 믿지도 않으실 거예요. 지금 사람 머리밖에 없어요. 이 공원이, 이 넓은 공원이.
진짜 사람 많다.
예.
어, 여기 뭐 줄 섰네.
뭐, 카메라 좀 불법이지만, 좀 그렇습니다.
여기 봐.
특히 새벽 동경성 쪽이 아니라 왼쪽.
어, 사람 많아.
예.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진짜. 예, 여기까지가 간만에, 아, 월요일날, 평일 월요일날 저녁 선셋 드라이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가 막힐 거거든요, 아마도.
아직도 밝아.
예, 막히죠? 예. 빠이빠이.